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십일 페이지, 자, 백구십, 아, 백오십구 번부터 백육십육 번까지 자, 풀이하도록 할게요. 자, 백오십구 번 볼게요. 자, 오 로그 오의 오 루트 오의 제곱근 이 더하기 로그 오의 루트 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오의 팔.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하냐면, 자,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전부 다 안으로 넣어 볼게. 자, 로그 오의, 자, 오 루트 오의 제곱, 오 제곱근 이의 다섯 제곱. 자, 더하기 로그 오의 루트 십. 요건 바꿀 게 없지? 자, 마이너스, 자, 로그 오의 팔의 이분의 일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부터 먼저 정리를 하면 이거는 어떻게 이가 되겠죠? 자, 그리고 로그, 로그, 로그 다 똑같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로그로 전부 다 합쳐서, 자, 더하기, 로그에서 더하기는 곱하기로 바뀐다 했어. 이 곱하기 루트 십. 빼기는 나누기라 했죠. 루트 팔, 이 루트 이가 되겠지? 나누기 이 루트 이. 자, 이 약분되고 약분해서 어떻게 돼? 로그 오의 루트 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루트 오란 얘기는 뭐야? 로그 오의 오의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 그래서 이분의 일 앞으로 나오고 로그 오의 오가 남겠지. 자, 얘는 일이 되니까 답은 얼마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백육십 번 볼게요. 자, 백육십 번. 자, 이것도 로그 이, 로그 이, 로그 이로 다 바꿔주면 되겠다. 자, 그래서 이거 바꾸면 로그 이의 루트 삼. 자, 이분의 일 올라갑니다. 자, 이분의 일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 좀 생각 조금 할게요. 자, 루트 삼분의 팔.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자, 이거는 어떻게 돼? 앞으로 이분의 일이 나오겠지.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로그 이의 루트 이로 바뀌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이제 계산을 해주면 로그 이에, 자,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분의 팔, 그 다음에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 빼기는 나누기니까. 자, 그래서 약분, 약분. 자, 그럼 뭐야? 사가 남았잖아. 루트 사가 남았어. 그럼 어떻게 돼? 로그 이의 이, 답은 일. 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이 번. 이 번. 자, 이것도 로그 삼, 로그 삼, 로그 삼 똑같이 있으니까 로그 삼으로 다 한 번씩 맞춰봅시다. 자, 이십칠분의 오 루트 오, 다섯 제곱근 오 마이너스. 자, 이거 올라갈게.
로그 삼에 자, 뭐야? 다섯 제곱근 다섯 제곱근 구분의 오. 자, 마이너스 로그 삼에 자, 뭐가 된다? 다섯 제곱근 구가 되겠지. 자, 그래서 어떻게 돼? 로그 삼에 자, 이십칠분의 다섯 제곱근 오. 난 빼기니까 나누기. 그럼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로 하면 되겠지. 다섯 제곱근 오, 다섯 제곱근 구. 자, 이것도 역수 곱하기 다섯 제곱근 구 분의 일. 자, 약분, 약분. 자, 그러고 나서 보니까 어떻게 돼? 로그 삼에 이십칠분의 일이니까 삼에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자리가 없으니까 자, 여기다가 풀게요. 자, 삼 번. 삼 번 봅니다. 자, 봅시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로그 이는 놔두고 안에 거 정리를 한 다음에 얘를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일단 로그 이 놔둬놓고, 자, 전부 다 로그 이, 로그 이, 로그 이로 다 바꿔줍시다. 로그 이에 삼십이. 자, 더하기. 자, 이분의 일 같은 경우는 뭐야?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야. 그래서 음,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기 때문에 자, 뒤로 올려면은 어떻게 될까? 로그 이의 사분의 삼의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자, 얘는 이분의 일이 나오니까 루트 삼십육. 자, 이렇게 바뀌는 거야. 자, 그러면 로그 이 해놓고, 자, 얘부터 우리 정리를 하면 로그 이에 삼십이 곱하기, 더하기는 곱하기, 역수죠. 마이너스 일 있으니까 삼분의 사. 자, 곱하기, 음, 루트 삼십육은 육이지, 그지? 육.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약분 이 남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로그 이에, 자, 삼십이는 이의 다섯 제곱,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에, 어, 잠깐만. 자, 여기 아직 덜 했지, 그지? 로그 이에 이의 여덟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팔이 될 거고, 로그 이에 팔이 될 거고. 자, 그럼 로그 이에 팔이니까 로그 이에 이의 세제곱 얼마? 삼이다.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백육십일 번 한번 볼게요. 세 양수 x, y, z가 자, 로그 오의 x 더하기 이 로그 오의 루트 y 마이너스 이 로그 오의 z는 이를 만족시킬 때, 자, 요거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요 식을 먼저 정리를 해보자 이거죠. 자, 로그 오의 x 더하기, 자, 일은 올라갈게요. 로그 오의 y가 되겠지? 제곱이 됐으니까. 자, 그럼 마이너스 놔두고 이만 넘어가면 로그 오의 z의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 로그, 로그, 로그 똑같으니까 로그 오로 바꿔서, 자, 더하기는 곱하기, 빼기는 나누기, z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거 지금 여기서 나왔어. 얘가 얼마란 얘기야? 이라고 했잖아. 이는 뭐다? 로그 오의 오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얘는 누구랑 같다? 오의 제곱이다 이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답은 얼마다? 이십오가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자, 요렇게 연속으로 돼가지고 아주 많은 게 나와 있어. 점점점까지 있지. 굉장히 많은 거. 이런 문제는 규칙이 있는 문제야. 규칙이. 자, 그래서 요거 하나 우리가 먼저 떼서 봅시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로그 이에 음, 이로 통분해서 이 빼기 일. 자, 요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어, 이분의 일. 로그 이의 이분의 일. 자, 요렇게 하나 나와. 자, 그 다음에 얘를 우리가 떼서 보면 규칙을 찾아야 돼. 로그 이의 삼분의 삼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지? 자, 얘는 뭐야? 로그 이의 삼분의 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얘도 한번 볼까? 그럼 로그 이의 사분의 사 빼기 일. 뭐야? 로그 이의 사분의 삼이 되는 거야. 어, 그러고 보니까 다 더하기야. 자, 다 더하기인데, 자, 보니까 어떻게 돼? 더하기면 로그끼리 더하기는 곱하기가 된다 했지? 곱하기가 된다 했어. 그래서 우리가 쭉 연결해서 보면 이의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 자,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어? 음, 삼십이분의 삼십일이잖아. 그래서 결국 쭉 가서 삼십이분의 삼십일까지 된다는 거야. 이, 이, 삼, 삼, 사, 사 쭉 없어져서 다 없어지고 남은 애는 누구다? 로그 이의 삼십이분의 일. 얘는 뭐야? 로그 이의 이의 마이너스 다섯 제곱. 그래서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답이 나올 수가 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오른쪽 백육십삼 번 로그 삼의 오 곱하기 로그 오의 칠 곱하기 로그 칠의 구. 자, 이런 문제는 뭐야? 굉장히 쉬워. 자, 밑과 진수는 숫자가 똑같을 땐 어떻게 지워줄 수가 있다. 뭘 이용해서? 밑변환 공식을 이용해서야. 자, 그리고 남은 것들만 적으면 돼. 그러면 얼마가 되겠어? 로그 삼의 구가 되겠지, 그지? 자, 이거는 로그 삼의 삼의 제곱이 되니까 얼마? 이. 끝. 쉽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이 문제. 자, 이거는 지금 역수로 바꾸려면, 우리가 계산하려고 역수를 하려면 어떻게 하냐? 밑변환 공식. 로그 십이의 이. 밑변환 공식 쓰면 역수가 되죠? 로그 십이의 삼. 자, 그 다음에 로그 십이의 이십사. 자, 그러면 십이, 십이, 십이 똑같아졌잖아. 그러면 한 번에 묶어서 로그 십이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십사. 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음, 음, 보자. 로그 십이에 자, 뭐가 돼? 백사십사. 자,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백사십사는 십이의 제곱이야. 그래서 답은 이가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백육십오 번에 일 번 볼게요. 일 번. 자, 이번에는 로그 십의 이의 제곱 더하기 로그 오의 이 더하기 일. 음, 더 일분의 일 더하기 로그 십의 이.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밑이 지금 십도 있고 오도 있고 서로 다르잖아. 그죠? 서로 지금 밑이 십도 있고 오도 있고 달라. 자, 그럼 누구 하나 바꾸는 게 낫겠어? 얘 하나 바꿔주면 음, 다 끝날 일이야. 맞죠? 얘 하나 바꿔주면 다 해결될 수 있는 일이 되겠다. 자, 그래서 얘를 우리가 어떻게 바꾸느냐, 이걸 볼게요. 볼게요. 자, 그러면 이거는 여기다 풀이할게. 자, 봅시다. 로그 십의 이의 제곱 더하기, 자, 위에 거 먼저 분자부터 적을게요. 로그 십의 이. 자, 해놓고 얘는 어떻게 바꿀 거냐면 밑변환 공식을 이용해서 로그 십의 오, 자, 그 다음에 로그 십의 이, 자, 그 다음 더하기 일. 자, 이렇게 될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나? 자, 로그 십의 이 제곱 더하기, 자, 일 플러스 로그 십의 이 그대로 있고, 자, 얘 로그 십의 오, 얘도 지금 못 쓰겠지, 그지? 자, 이 오란 얘기는 오는 뭐야? 이분의 십입니다. 이분의 십. 자, 이분의 십이 돼서 어떻게 된다? 음, 로그 십의 십 빼기 로그 십의 이가 되는 거야. 어, 좀 길게. 자, 그리고 로그 십의 이 더하기 일. 자, 요렇게 되겠지, 그지? 복잡해졌죠? 얘는 일이잖아, 일. 맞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어? 자, 우리 일단 로그 십의 이. 음, 뭔지 잘 모르겠어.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로그 십의 이를 다른 문자, 문자로 하나 바꿔보자는 거야. 바꿔보면 어떻게 좀 쉬워지겠지? 자, 바꿔서 얘를 뭘로 할까? a라고 할까? 그래서 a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a 분의 a 더하기 일, 일 더하기 a. 자, 이렇게 바꿔보자는 거야. 자, 그럼 이거 통분부터 할게요. a제곱 더하기 자, 일 마이너스 a 분의 a 더하기 일 마이너스 a 분의 일 플러스 a. 자, 이렇게 되겠지? A 없어질 거고 일이니까 올려서 어떻게 된다? a제곱분의 아, a제곱 더하기 자, 합차죠, 그지? 일 마이너스 a제곱. 어? 없어지네? 그래서 답은 일이 된다. 알겠죠? 음, 그래서 답이 일이야. 자, 이런 거 복잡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치환을 해서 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이 번. 자, 이 번. 자, 이 번 문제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한번 봅시다. 이 번 문제. 자, 이 번 문제. 로그 이, 로그 이, 로그 이 똑같이 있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로그 이로 똑같으니까 더하기는 곱하기야. 자, 그래서 로그 삼의 오 곱하기 로그 오의 칠 곱하기 로그 칠의 구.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오, 오, 칠, 칠. 이렇게 바뀌지, 그지? 그럼 로그 이에 로그 삼에 구니까 삼의 제곱. 자, 그럼 결국은 이게 뭐야? 로그 이에 이가 되는 거잖아. 자, 그럼 뭐다? 일. 답은 일이 되겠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삼 번. 자, 로그 삼의 사십오 마이너스 로그 오의 삼, 로그 오의 삼십오 더하기 로그 십의 삼 분의 로그 십의 이십일. 자, 이거 거꾸로 우리 밑변한 거지. 거꾸로 우리 돌려주는 거 말하는 거야. 사십오. 자, 오, 오 똑같잖아. 그러면 이거를 바꿔서 로그, 자, 아래 있는 분모에 있는 거 삼의 삼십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
자, 그리고 얘도 십, 십 똑같죠? 그래서 아래 있는 걸로 로그 밑변환 공식 거꾸로 했다 생각하면 돼. 이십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이제 로그 삼 똑같이 찾았으니까 로그 삼에 사십오 나누기 삼십오 곱하기 이십일. 자, 이렇게 되겠지? 약분 삼, 오, 오 약분 구. 자, 그래서 삼, 구, 이십칠 로그 삼에 삼의 세제곱 이렇게 된다. 그 답은 삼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백육십육 번 한번 볼게요. 자, 일이 아닌 세 양수 A, B, C에 대해서 로그 C의 A는 이고 로그 B의 C는 삼이다. 자, 그럴 때 칠십 로그 루트 에이비의 C. 자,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이거를 꼭, 꼭 우리가 밑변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야지 이럴 필요는 없어. 자, 이럴 필요 없이, 자, 어떻게 하느냐? 얘는 어떻게 돼? A는 C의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C는 B의 세제곱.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자를 하나로 통일을 할 방법을 찾아야 돼. 알겠죠? 통일할 방법. 자, 그러면 통일을 어떻게 하느냐? 음. 자, 이렇게 해봅시다. 자, 지금 여기서 우리 A, B, C 다 했으니까 뭐 하나 문자로 뭉쳐줘야 된다 했지? C로 다 바꿀게요. C는, 아니지. C는, 아니다. C는으로 바꾸, C는 A의 이분의 일 승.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음, 아니다. 요렇게 바꾸는 것보다 차라리, 그러면, 어, 보자. 한 문자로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 음, 음, 자, 그럼 B를 바꿔보자. B는, 자, C의 삼분의 일 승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바꿔봅시다. 그러면 뭐야? C로 다 문자가 바뀌겠지, 그지? 자, 그래서 칠십 로그, 자, 루트 A 대신에 C의 제곱. 자, 그 다음에 곱하기 C의 삼분의 일 제곱. 자, 이렇게 바꾸고 C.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 칠십 로그, 자, 밑에 거 정리를 해야겠죠, 그지? 자, 둘이 더하면 삼분의 육, 삼분의 칠. 근데 육분의 칠이 되겠죠, 그지? C의 육분의 칠. 네, C. 자, 그럼 얘는 앞으로 나오면 역수가 되겠지. 그죠? 칠십 곱하기 칠분의 육 로그 C의 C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거는 일이 될 거고, 이제 답은 얼마가 되겠어? 육십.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자, 이렇게 한 문자로 바꿔서 풀면 훨씬 더 간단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